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사 주일이고 해외 원조주일입니다. 한국교회는 해마다 일월 마지막 주일을 해외 원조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천주교회는 이천삼 년 추계 정기총회에서 해외 원조 사업에 대한 올바른 홍보와 신자들의 의식 강화를 도모하고자 해외 원조주일을 정하였습니다. 오늘 특별 헌금은 아프리카, 아시아, 남미 등지의 가난한 나라들에 대한 원조에 쓰입니다. 우리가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를 해주는 나라로 어, 바뀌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해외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해주는 나라로 바뀐 것이 한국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일 독서는 메시아의 오심을 예고하고 오늘의 복음은 메시아가 오셔서 하시는 역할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의 제이 독서는 메시아를 통해 구원을 받은 이들의 삶에 대하여 알려줍니다. 첫째, 오늘의 제일 독서인 신명기서에서 모세는 하느님께서 자신과 같은 예언자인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 동족 가운데서 나와 같은 예언자를 일으켜 주실 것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 모세와 같은 예언자는 모세처럼 하느님과 얼굴을 맞대고 대화하는 사람, 하느님께로부터 직접 말씀을 받아 전해줄 사람, 곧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그것은 너희가 호렙에서 집회의 날에 주 너희 하느님께 청한 것이다. 그때 너희는 이렇게 말하였다. 다시는 저희가 주 저희 하느님의 소리를 듣지 않게 하시고 이 큰 불도 보지 않게 해주십시오. 저희가 죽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느님의 산 호렙에서 백성들이 큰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느님의 소리를 듣고는 죽을까봐 두려워서 직접 이 말씀을 듣지 않게 해달라고 청해서 하느님께서는 모세가 백성 대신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전해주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이 한 말은 옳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그들의 동족 가운데서 너와 같은 예언자 하나를 일으켜 나의 말을 그의 입에 담아줄 것이다. 그러면 그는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그들에게 일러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모세와 같은 예언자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느님께서 명령하신 대로만 말씀을 전하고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너와 같은 예언자 하나를 일으켜 줄 거다. 할 때 그 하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 때 모세와 예언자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시는 것, 나누, 나눈 것은 예수님께서 모세가 예언한 분이심을 알려줍니다. 둘째, 오늘의 복음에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더러운 영을 쫓아내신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카파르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카파르나움은 예수님 공생활이 중심지이고 예수님의 거처가 있는 곳입니다. 율법학자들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았고 다른 율법학자들이 말을, 말을 인용하는 가르침이었기에 힘이 없었고 권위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느님의 말씀이었기에 힘과 권위가 있었습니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를 지르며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더러운 영은 예수님의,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며 구세주로서 이 세상에 더러운 영들인 사탄의 세력들을 멸망시키고 하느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 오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악령 들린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 사실을 고백합니다.
오늘날도 구마 기도를 할 때 악령 들린 사람의 입을 통하여 악령들이 말하는 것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사십여 년 전부터 그런 체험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지난주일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고 말씀하신 후 오늘 복음에서 더러운 영을 쫓아내십니다. 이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의해 마귀의 나라가 파괴되고 있고 하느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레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나갔다. 더러운 영들인 악령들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가지신 예수님의 명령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에 보면 악령, 마귀, 뭐 더, 더러운 영, 아, 사탄, 악마, 뭐 여러 표현이 나오죠. 아, 그것들은 다 어둠의 세력들을 가리키는데 제일 우두머리가 사탄, 루치펠, 아, 악마 이렇게 표현하는 존재이고 그 밑에 마귀들, 그 밑에 악령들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다 어둠의 세력들입니다. 셋째, 마귀들을 쫓아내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도 당신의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낼 권한을 주셨으므로 우리도 마귀를 쫓아낼 수 있습니다. 마르코복음 삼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신 다음 아, 당신께서 원하시는 이들을 가까이 부르시니 그들이 그분께 나왔다. 그분께서는 열둘을 세우시고 그들을 사도라 이름하셨다. 그들은 당신, 그들을 당신과 함께 지내게 하시고 그들을 파견하시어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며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사도에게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마귀를 쫓아내는 권한, 마귀의 나라를 파괴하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 권한이 오늘날 주교님들을 통해 내려옵니다. 사도들의 후계자인 주교님들을 통해 내려옵니다. 일흔두 제자가 기뻐하며 돌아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의 이름 때문에 마귀들까지 복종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나는 사탄이 번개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힘을 억누르는 권한을 주었다. 이제 아무것도 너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영들이 너희에게 복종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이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이하에 나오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일흔두 제자에게도 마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들을 복종하는, 복종시키는 권한을 주셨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마 일흔두 제자는 아, 사도의 후계자인 주교님, 주교님의 후계자인, 아, 저, 주교님의 협력자인 사제들. 그래서 일흔두 제자는 사제들에 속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제들이 또 마귀를 쫓아낼 수 있는 권한을 받았습니다. 옛날에는 사제 서품 그 과정 중에 단계별로 올라가는 그 과정 중에 구마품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마르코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아, 그런데 믿는 이들 모두, 그러니까 아, 사도들이나 열두 제자인 그 사도들 이외에 일흔두 제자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 그들에게 표징이 따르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낼 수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유혹, 방해, 속박으로 영향을 미치고자 합니다. 우리, 우리는 이를 감지하면 즉시 구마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명령할 수 있습니다. 유혹과 방해. 거의 모든 사람이 마귀들의 유혹과 방해를 받습니다. 예수님도 유혹을 받으셨죠?
아담과 하와도 유혹을 받았죠? 그럼 우리도 마귀들이 유혹할까요? 안 할까요? 어? 당연히 유혹을 하는데 유혹인 줄도 모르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laughs> 많습니다. 또 하느님의 일이 안 되도록 내가 성소의 길을 가거나 하느님의 일을 이렇게 이렇게 할 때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이때 이 유혹과 방해는 외부로부터 우리를 괴롭히는 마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귀의 습격, 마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런 때는 구마 명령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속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생각, 습관의 일부에 영향을 미쳐 고치기 힘든 악습을 형성하는 것을 부분 속박이라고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뿐만 아니라 내 몸 안에 들어와 영향을 미치는 것을 강한 속박, 부마 또는 점마라고 합니다. 마귀가 사람의 육신 밖에서 사람을 괴롭히는 경우는 구마 기도와 마음의 상처 치유 기도를 통하여 해방될 수 있습니다. 부마의 경우는 비신자의 경우 아, 교, 교리를 배우고 신앙을 받아들임으로써 해방될 수 있고, 신자의 경우는 매일 미사와 성체조배와 교회의 이름으로 하는 구마 예식을 통해 해방될 수 있습니다. 평소에 하느님의 자녀답게 죄를 피하고 선을 행하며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우리는 악령들의 속박을 받지 않고 악령들이 공격해올 때 쉽게 분별하고 물리칠 수 있습니다. 넷째, 오늘의 제이 독서인 코린토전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메시아에 의하여 구원된 사람들의 삶에 대하여 말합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걱정 없이 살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에 의해 악령들과 죄로부터 해방된 우리들은 근심 걱정 없이 살아야 합니다. 혼인하지 않는, 않은 남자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하고 주님의 일을 걱정합니다. 그러나 혼인한 남자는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세상 일을 걱정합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이 갈라집니다.
남편이 없는 여자와 처녀는 몸으로나 영으로나 거룩해지려고 주님의 일을 걱정합니다. 그러나 혼인한 여자는 어떻게 하면 남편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세상 일을 걱정합니다. 바오로 사도는 결혼하여 세상 일에 마음을 쓰기보다 결혼하지 않고 주님의 일에 마음을 쓰도록 권합니다. 이는 몸으로나 영으로 거룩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삶을 살려고 하는 이들이 성직자, 수도자들입니다. 즉 주님께 봉헌된 삶을 사는 이들입니다. 이들은 세상 욕심을 버리고 몸과 영을 거룩하게 하여 영원한 세상에서 더욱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이들입니다. 이들을 통해 다른 이들도 거룩해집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는 거룩한 교회라고 부릅니다. 성교회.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성사가 있죠. 그런데 이 성사는 바로 자신을 독신으로 몸을 바쳐서 봉사하는 사제들에 의해서 집전됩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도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굴레를 씌우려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품위 있고 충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려는 것입니다. 일생을 독신으로 살, 사는 것, 이건 바오로 사도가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이 말을 한다. 제가 만약 결혼을 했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가족 생각을 해야 되고 세상 생각을 해야 되고, 어, 그러다 보면은 주님 생각을 하고 주님의 일꾼으로 이웃에게 봉사하는 것이 힘들죠. 양쪽으로 마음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직자 수도자들은 독신으로 사는 것입니다. 구원된 우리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서 품위 있고 충실하게 주님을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가족관계가 주님을 섬기는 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날 코로나십구에 대한 과도한 염려 때문에 야, 코로나 끝난 다음에 성당에 나가라, 그래가지고 성당에 안 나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전에 에, 나오던 신자들의 반 이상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성당에 미사 왔기 때문에 코로나에 걸렸다는 사람 들었어요? 아직 뉴스에서 없었죠?
아직 한 사람도 미사였기 때문에 코로나에 걸렸다는 사람이 없는데 과도한 염려로 나가지 말라고 하니까 아, 나가기 싫은데 핑계로 잘 됐다. <laughs> 그러고 안 나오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개신교 같은 데서는 그 걸린 사람이 많이 있죠. 그 사람들은 방역수칙을 제대로 안 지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우리들은 아, 과도한 염려로 어? 한 사람도 안 걸렸는데 미사에 와서 걸린 사람이 없는데 과도한 염려로 그걸 핑계로 해서 성당에 안 나온다고 하는 것은 좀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사실 결혼의 영적인 목적은 둘이 힘을 합하여 하느님께 나아감으로써 더 하느님께 잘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결혼이 신앙생활에 방해가 된다면 그것은 결혼의 영적 목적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결혼이나 세상살이가 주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지 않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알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것은 모든 일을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께 대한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대한 사랑으로 한 것만 영원히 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가장 위대한 인물인 모세나 엘리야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보듯이 악령들도 예수님의 명령에 복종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따르는 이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권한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하느님의 나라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세상 걱정에서 해방되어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충실하게 주님을 섬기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주님께 대한 사랑으로 세상의 모든 일을 함으로써 이를 통하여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의 일을 방해하는 악령들을 물리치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생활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